교회에서도 학교에서도 이번 주는 내내 파티를 한다. 학년별로 과자 파티를 하니 아이들이 너무 신나한다. 공부 안 하고 노는 건 어느 나라 아이들이든 좋아하는 것 같다. 나도 한 시간 수업 시간이 길게만 느껴졌는데 이번 주는 금방 지나가 버렸다. 내일부터는 연휴 시작이라서 오늘을 마지막으로 학교의 큰 행사를 마무리 지었다. 작년과 마찬가지로 각 학년별로 장기자랑을 하고 선물 추첨 시간도 있고 다 함께 식사도 했다. 한 명도 소외되지 않고 전부 선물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은 정말 좋은 것 같다. 아이들이 작은 선물에도 뛸 듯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기분이 정말 좋았다. 학교 행사에 아이들이 바빠서 합창 연습을 계속 못하고 있다. 다음 주도 여러 일정이 있어서 합창 연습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아이들이 전에 배운 것이 하나도 기억나지 않을 것 같다. 이제 현우 교사도 한국으로 가고 혼자 남게 되는데 잘 가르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처음부터 다시 가르쳐야겠기에 음악을 한글로 가르친다는 것이 정말 큰 숙제로 남았다. 그런데 이런 순간들이 나의 연약함을 깨닫는 시간이 된다. 정말 어쭙잖은 실력을 가진 사람으로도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실력이 놀라울 뿐이다.